안아, 빨리 안아. 애기 안아줘, 빨리 안아줘. 애기 안아줘야지. 애기 안아줘. 안 돼, 안아줘야 돼. 다선아, 안아줘야 돼. 애기는 못, 못 일어나. 일어, 안아줘. 안아. 일어나. 일어나, 안아. 빨리 안아. 안아. 안아줘, 애기.
빨리 안아봐, 일로 와, 빨리. 어차, 어, 어차, 어차.
웃긴다, 야. 얘는 둘이 너무 웃긴다, 야.
빼래, 빨리 빼래.
뭘 빼, 이거 빼. 야, 뒤집었다, 뒤집었어. 야, 뒤집었어.
안아, 안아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안아.
안 와, 안 와. 안 와. 자기도 안 와. 자기 안 와.
빨리 안아.